또 다른 거.
다른 거는 이 넘어가면 이제 십칠 일 마지막 날 남았거든요. 마지막 날이 <laughs> 마지막 날이 절망편, <laughs> 절망편이에요.
절망편이라고?
<laughs> 경계정기.
아, 예상편된.
<laughs> 경계정기.
쟤네, 쟤네.
네.
하비 넥스트 페이지 보고 있어?
저요? 보고 있었죠? 네. <laughs> 보고 있었죠?
보고 있었어?
네.
아니, 안 그래도 이거 가지고 한번 얘기하기로 했었잖아. 저번 때 이천이십일 년 그 autumn 이후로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
네.
시간이 진짜 빨리 가는 것 같아. 그때 가을에 했으니까 그때 각건담 얘기 나왔잖아.
가을, 네, 가을이었죠. 아, 그러면 얼마 안 됐던 거네요, 확실히.
응, 각건담 그때 발표하고.
그때 이후로 해봤자 지금 한 오 개월 지났나요?
오 개월?
네.
됐을걸 대략? 사 개월? 이번에 삼월 십사일부터 십칠일까지 하루씩 발표한다고 했었나?
네. 네, 월요일부터 이제 목요일까지 그 발표를 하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월요일이 최고 많이 공개가 되죠.
월요일에? 월요일 뭐 하더라?
네, 월요일 보시면, 네, 월요일 보시면 여기 디지몬 프라모델하고, 그다음에 포케프라, 가면라이더, 그리고 울트라맨 시리즈, 알지, 에이치지 이렇게 공개되거든요. 근데 이 중에서 최고 사람들의 관심이 많은 거는 역시 알지나 에이치지가 아닐까 생각이 돼요.
자, 알지, 에이치지?
네, 무조건이죠, 이거.
응. 어, 뭐 하려나? 알지랑 에이치지랑 보면 저거는 그 후반기 때, 지금 상반기 한 유월까지는 다 공개됐잖아.
네. 그렇죠. 각건담이 알지가 공개됐고, 에이치지는 뭐 지금 당장 공개된 게 없기 때문에 에이치지에 대해서 사람들이 기대를 많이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알지는 이제 각건담이 나오니까 그 이후에 나올 기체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생각을 해보면 우선 에이치지부터 말씀드리자면, 만약에 비건담류가 나온다고 하면 슈퍼로봇 대전 시리즈가 출시될 수도 있고, 슈퍼로봇 대전 시리즈가 아니면 비건담 메카물이 출시될 수도 있고, 뭐 그렇다고 예상을 하고요. 만약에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고 건담이 출시될 거다라고 하면 그 수성의 마녀에 나오는 기체나 아니면 이번에 그 쿠쿠루스 도나는 섬에서 나오는 프라모델도 발표한다고 공개가 됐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세부 정보를 이날 공개할 수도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돼요. 알지는 또 생각을 하면 알지는 크게 두 가지로 생각을 하거든요. 이번에 유월에 각건담 출시되잖아요. 그러면 각건담의 라이벌기인 마스터 건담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주역기가 나오면 그 다음 기체로 이제 라이벌기가 나오는 그런 것들도 이제 간간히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할 거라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또 만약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에반게리온 시리즈가 생각보다 인기가 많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에반게리온 극장판에 나왔던 에바들이 출시되거나 하면 이제 그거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에반게리온?
네.
하긴 에반게리온도 나올 수 있겠다. 왜냐면은 연도에 하나쯤은 나와야 또 안 섭섭하니까.
네. 그러니까 프리미엄 반다이로 출시되는 제품이 아닌 일반판으로 발매되는 마크식스와 같은 그런 식으로 발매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아직 공개만 하는 거니까 진짜 어떤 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디지몬이랑 포켓몬은 진짜 꾸준히 나오긴 하네.
디지몬도 인기가 진짜 많다고 하더라고요.
이번에 뭐가 나오려나?
당연히 뭐 베르제보몬 블래스터 모드는 <laughs> 그렇게 희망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럴 것 같진 않더라고요. 월요일이니까 이 영상 올라가고서 얼마 안 남았어요, 공개까지. 그렇기 때문에 이건 좀만 더 기다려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월요일은 이렇게 나온다고 치고 화요일은 뭐가 나오나?
네.
십오 일날.
화요일 내리면 서틴미니 미션즈하고 서틴미니 시스터즈 그리고 스타워즈 프라모델, 귀멸의 칼날까지 총 네 종 나오는데, 이 중에서 스타워즈 프라모델은 또 이제 운이님이 좀 아시잖아요? 어떤 거 나올 것 같아요?
그건 좀 알지. 스타워즈는 아 예상이 조금 살짝 뻔하게 가긴 하는데, 물론 뭐 나올지 모르겠는데 한 내가 봤을 때는 구십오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는 보바펫 비행기체 나올 것 같다.
네. 네. 네, 보바펫. 음.
왜냐면은 최근에 디즈니 플러스에서 북 오브 보바펫 딱 지금 시즌도 끝났고, 뭐 시즌도 끝났겠다, 프라모델 내야겠다.
나왔죠, 여기? 네.
작년에는 만달로리안 나왔으니까 만달로리안 시즌 끝나면서 만달로리안 프라모델 나왔으니까 이번에도 북 오브 보바펫에서 나오지 않을까.
네, 맞죠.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만달로리안도 이렇게,
네. 만달로리안 이렇게 제가 만들어 봤거든요? 네, 스타워즈는 안 봤어도 만들고 보니까 엄청 잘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만족감이 엄청 높은데, 이번에 보바펫이 나온다고 하면 그 디자인만 조금만 수정해가지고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아, 보바펫은 내가 또 스타워즈 좀 찐팬으로서 아는데, 보바펫은 인기가 옛날부터 원래 진득하게 스타워즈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인기가 많았어.
네. 네.
내가 봤을 때는 거의 북 오브 보바펫, 보바펫 시리즈로 나올 것 같다.
네. 음.
백 퍼센트.
아까 구십오 퍼센트라면서요.
아니, 다시 올랐어.
<laughs> 아니.
오 퍼센트 해가지고, 아, 지금 얘기하다 보니까 오 퍼센트 추가됐어. 그러니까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아, 그럴 것 같다.
어, 나 내기해도 줘.
네. 나 내기? 아, 시청자분들 얘기, 내기 하시고, 이건.
서티미니 미션즈랑 뭐 서티미니 시스터즈는 뭐 꾸준히 나오네.
네, 꾸준히 나오고.
축구 예정이나 뭐 월 발매 예정에서도 꾸준히 나왔던 거라서 뭐 늘 나와서 음, 뭐 나올지는 이제 궁금은 하다.
네. 네.
금요일 칼날도 나오니까
귀멸의 칼날이 이전에 탄지로가 나왔잖아요, 프라모델이. 가동이 안 되는.
작년에
네. 그 작년에 하비 네스트 페이지 거기에서 큐주로 프라모델이 나올 거라고 예시를 했어요. 올 여름에 발매를 할 거다라고. 그러면 이제 이것도 뭐 나올지 뻔하지 않나요? 뭐 많은 분들이 네즈코가 나오기를 기대하고 계시는데 네즈코가 나오면 좋지만 안 나올 것 같고요. 나온다고 하면 귀멸의 칼날 이 기가 완결이 됐기 때문에 그 기념으로 우즈이 텐겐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음, 확률이 높기는 하네.
네, 무조건.
음,
왜냐하면 그렇죠. 거의 우즈이 텐겐이 귀멸의 칼날 이 기에서 활약을 많이 했기 때문에 끝난 기념으로 또 아까 말한 북 오브, 북 오브 보바펫이 시즌 원이 끝난 기념으로 나오지 않을까처럼 얘도 이 기가 끝난 기념으로 나오지 않을까.
음, 일리 있네.
<laughs> 비슷한 느낌이죠.
자, 그 다음 날은 십육 일 수요일은 뭐야?
십오 일이 화요일이었죠? 네, 수요일 보면 두 개 나온 거거든요.
어.
이매지나리 스켈레톤, 그 티라노사우루스는 제가 이제 리뷰를 했었으니까 한번 보시면 어떤 건지 감이 잡히실 거고요. 제일 궁금한 건 역시 건프라겠죠?
아, 근데 이 건프라 표시 보니까 아까 앞에 월요일날, 어, 월요일 리포트잖아.
예. 월요일날? 어, 예.
에이치지랑 알지 써있는 게 내가 보니까 건프라, 비건프라일 것 같아, 왠지.
네. 아, 아, 건프라가 아니니까 이렇게 적어놨다.
그게 왜냐면, 어, 건프라가 아니니까 내가 봤을 때 이렇게 적어놓은 게 분명해. 왜냐면은 건프라였으면 그 밑에 내리면 수요일엔 건프라라고 딱 나왔지.
네.
건프라 나온다는 소리잖아.
네. 이게 저도 이거 추측을 두 가지로 해볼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 첫 번째는 이전에 공개했었던 엠지이엑스 스트라이크 프리덤 건담이 그 공식 홈페이지에서 봄에 이제 공개를 할 거다라고 명시를 했잖아요. 근데 이거 지금 진행하고 있는 행사가 하비 넥스트 페이즈 이공이이 스프링이잖아요. 그러니까 봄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이때 그 엠지이엑스 스트라이크 프리덤 건담에 대한 가격과 기믹, 출시일이 공개되지 않을까라는 첫 번째 추측이 있고요.
스트라이크 건, 그러니까 엠지엑스 스트라이크 프리덤 건담 이제 상세 정보 공개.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굳이 사람들이 설레발을 치지 않도록 등급이나 그런 것들을 명시를 하지 않고 건프라라고만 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이 행복회로 돌려보자면 작년에 퍼펙트빌리티가 나왔는데 그게 한정판으로 출시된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번에는 행복회로 돌려보면 피지를 하나 공개를 하지 않을까.
피지를, 아니, 피지 안 나오긴 했어.
예.
이천이십일 년에.
예. 아니면 엠지일 수도 있고요. 왜냐하면 최근에 공개된 게 돔은 사실 업그레이드 모델이잖아요.
음.
출시된 게. 그러니까 네.
너무 뭐 엠지로 내놨다고 하긴 좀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엠지나 피지가 많이 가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 하나를, 둘 중 하나를 공개해주면 어떨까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데, 솔직히 건프라라고만 적혀있으니까 감이 도-, 도저히 안 잡혀요.
음.
이게 뭔지.
뭐 너는 그렇게 추측할 수 있겠는데 내 추측 하나 얘기해도 되나?
예. 네, 괜찮아요.
지금 삼월 이제 중순인데 작년에 한 요맘때?
예.
요맘때 조금 살짝 지나선가? 신상품 A라는 명목으로 공개가 됐던 적이 있어.
아, 신상품이.
신상품 A 뭐 알, 다 알지만 이클립스, 엠지 이클립스였는데 어, 요 시기가 비슷하게 또 공개되고 씨비 이클립스 나오는 거기서 나오는 기체를 또 신상품 A로 내놓지 않을까?
그렇죠. 예. 예. 음.
라는 생각이 들어. 왜냐면은 그 수순이 너무 비슷한 게 작년에도 요맘때쯤 신상품 A로 내, 나누, 내놓은 다음에 한 여름 되기 직전에 이클립스라고 공개하고 팔월에 발매했단 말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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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요것도 똑같이 발표하고 예약 받고 접수한 다음에 여름에 귀신같이 발매.
네. <laughs> 가능성은 있다고 생각하는 게
이거 희망편이야, 절망편이야?
<laughs> 디자인 보고 판단해야죠.
디자인 보고?
네, 근데 대부분 이렇게 나오는 것들이 실루엣만 공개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나와봐야 알 것 같고요. 가능성, 아까 신 이클립스 기체가 나올 수 있다고 한 게 가능성 있는 게 이번에 이클립스가 일 권이 발매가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발, 일 권 발매 기점 뭐 그렇게 해가지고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아, 그 건담에서 연재하던 거 일 권 단행본으로 냈어?
네, 났어요.
하긴 또 이 정도쯤이면은 후속 기체 나와야지.
네.
또 다른 거.
다른 거는 이 넘어가면 이제 십칠 일 마지막 날 남았거든요. 마지막 날이 <laughs> 마지막 날이 절망편, <laughs> 절망편이에요.
칠월 일 일. 절망편이라고?
<laughs> 경계전기.
아, 예상도 못한 경계전기?
<laughs> 경계전기. <laughs> 어, 경계전기 맞아요.
뚜개전기?
<laughs> 절망편.
아니, 아니야, 희망편이야. 왜냐면 그 경계전기도 나쁘진 않아. 솔직히 우리 박서방, TV박서방 채널에서 경계전기 언박싱 진짜 거의 다, 거의 다 했거든, 거의 다.
기체 자체는 괜찮아요. 네. 네.
자, 두 개 빼고? 두 개인가 빼고는 거의 다, 두세 개 빼고 거의 다 했는데, 심지어 최근에 나온 풀메카시도 다뤘는데, 사실 기체는 좋아.
네. 아, 그렇죠. 네.
아니, 에이치지로 거의 다 나와, H로 다 나왔지.
에이치지죠.
에이치지인데 실제로 거의 좋아. 사실 안 좋았던 기체가 없어. 다 가동도 훌륭하고 프로포션도 괜찮고, 그러니까 거의 모든 부분들이 다 준수했는데 뭔가 애니메이션에 대한 그런 흥미도 떨어지고 사람들이 애니메이션에 대한 그 재미를 못 찾았다 이런 분들도 많았고, 그 뭔가 나왔을 때 인기가 많기가 힘들긴 해.
네. 네. 음. 네, 맞죠. 네.
그런데 이번에 나온다.
음.
사실 진짜 작정한 게 아닌가. 뭔가 이런 경계전기 힘을 쏟기로.
네.
등급으로 뭐가 나오려나?
등급은 아마 동일하게 에이치지로 나올 것 같고요.
에이치지?
네, 그 이상으로 하면 이제 풀메카닉스인데 우선 에이치지로 발매될 것 같은 것들은 이제 그게 공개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응.
반다이 하비 사이트 들어가면 신상품으로 이제 명시가 된 경기전기 상품들이 몇 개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실루엣조차 공개가 안 됐어요. 그래서 이때 그 실루엣들이 공개가 되거나 어떤 기체다라고 나올 것 같고요. 만약에 한다고 하면.
아, 아직 안 나온 것들?
네, 그 경기전기 애니메이션 일 부가 끝나고 이 부가 시작을 오래 하니까 그때 이제 나오는 이 부에서 등장하는 기체들이 이제 여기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음. 한마디로 그 아직 미공개했던 거 발표한다?
네, 그럴 수 있고, 아니면 행복해로 돌려보면 그 저번 하비 넥스트 페이즈 어텀에서 풀메카닉스 캠브가 공개됐기 때문에 이번에는 풀 메카닉스로 다른 기체들이 공개되지 않을까. 왜냐하면 한번 나온 전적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전 만약 나온다고 하면 갸쿠치나 아니면 어메잉 고스트가 나오기를 희망합니다. 두 기체가 제일 디자인이 멋있기 때문에 나온다고 하면 실제로 잘 팔릴 것 같은데요.
풀메카니스 고스트는 좀 끌리네.
네, 괜찮죠.
고스트 괜찮지?
네, 디자인 이뻤어요. 크기도 크고. 근데 그 큰 기체가 풀메카니스 나오면 더 크겠죠?
그러니까 아, 고스트는 확실히 괜찮았어.
네. 저는 그 중에서 바쿠치. 바쿠치 제일 멋있더라고요.
바쿠치 훌륭한 기체지.
<laughs> 진짜.
이게 프라모델, 플라스틱 모델이라는 이름 하에 평가를 내리면 정말 훌륭한 기체긴 해.
네.
그러면은 이건 희망편이고 절망편은 알지 캠브?
희망, 절망편이요? <laughs> 알지 캠브. 신제품 알지 캠브.
응, 신제품 알지 캠브.
가끔,
풀메카니스로 나오고 에이치지로도 나오고 알지로 나오고.
와, 새로운 알지의 등급에 이제 경기전기 시리즈가 들어갔는데, 아니죠. 알지 등급에 경기전기 묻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 경계전기 시리즈 기체들이 이런 메카닉적인 요소들이 많아서 알지같이 요밀조밀한 그 오히려 그런 방식으로 만들면 조금 너무 볼품없어 보이고, 차라리 뭐 엠지나 풀메카니스로 다른 기체 나오거나 하면 좀 괜찮을 것 같긴 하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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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까지 경기전기에 대해서 기대해 볼 수 있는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이제 예, 끝납니다. 이날 공개되는 정보들은. 자, 지금까지 하비 NEXT PHASE 이공이이 스프링에 대해서 어떠한 제품이 나올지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한번 훑어보고 나니까 확실히 알지나 에이치지 그리고 경기전기 시리즈는 좀 프라모델이 많이 발매가 되는데 그 외에 엠지나 피지에 대해서 프라모델에 대한 소식은 좀 적다는 느낌이 드네요.
확실히 근데 엠지가, 엠지 뭐가 나오지?
네.
떠오르질 않아. 이번에 엠지 정도 하나 발표해, 발표를 해줘야 되지 않나.
네. 그래서 아까 말한 그 건프라라고 정-, 명시되어 있는 그 제품이 엠지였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것도 다음 주 돼봐야 알 것 같고요. 시청자 여러분들은 또 뭐 생각하시는 제품이나 뭐 어떻게 생각하시는 데에서 댓글 남겨주시면 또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가 기다려지네. 다음 주가.
네, 다음 주 아주 핫할 거예요.
그지? 음, 뭐가 나올지, 뭐가 나올지.
월요일부터. <laughs> 다음 주 내내.
왜냐면 후반기 때 나오는 거 대략 거의 이번에 발표하기 때문에 기대되는구만.
네, 그렇죠. 자, 지금까지 하비 NEXT PHASE 홈페이지를 보면서 다양한 프라모델이 어떤 게 나올지에 대해서 예상을 해봤는데요. 저희도 뭐 맞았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면서 엄청 좀 궁금하면서도 예, 흥미롭게 보고 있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오늘 영상 괜찮으셨다면 예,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궁금하다.
궁금해요? 일주일만 있으세요, 일주일. 일주일도 아니죠? 삼 일 뒤?